버스 탈까 말까입니다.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따뜻한 댓글 감사합니다. 오늘은 응급결에 버스 세차하는 날인데요. 전날 내린 눈으로 인해서 버스 외관 상태가 많이 엉망입니다. 갑자기 정비 부장님께서 나오시더니 세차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야, 일종의 감탄했는데 순서를 지키지 않고 먼저 들어가는 버스 한 대가 있었는데요. 아이고 이런, 뭐가 쿵덕쿵덕 되는데 뭐가 이상해진 것 같아요. 끼끼끼끼끼끼끼 소리도 나고, 아이고 뭐가 쇠갈리는 소리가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무슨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한 번 더 꺾고 들어가야 되는데 한 번에 들어가려고 해서 문제가 생긴 것 같습니다. 저 정도 소리면 차 외관에도 문제가 많이 생겼을 것 같은데요. 자, 다른 차에서 찍어본 영상입니다. 교통사고가 차량 사고가 도로에서만 생기는 것 같지만 차고지에서도 많이 생긴답니다. 항상 안전운전, 방어운전 부탁드립니다.
바로 닫았어.
지금 차는 네다섯 대를 양보하고 들어가는 차인데 들어갈 때 보니까 조수석 쪽에 문이 살짝 열려 있는 거예요.
바로 닫았어. 예.
소리 소리 질렀어요. 문 닫아라, 문 닫아라.
아,
들었는지 못 들었는지 모르지만
스피드 있네. 아니 문이 이만큼 열렸었는데 바로 닫더라고요.
재빠르게 문을 닫았더라고요.
<laughs>
다행입니다. 자,
아유, 내일 모레부터 또 기온이 확 떨어져 갖고.
세차 브러쉬야 깨끗하게 청소를 부탁해.
다음 주 토요일까지 영하 10도, 12도.
그러니까요.
근데 내가 오죽했으면 신 날아와서 들어가 보고.
요 간판, 아니, 요 광고 붙이는 분이 강서 쪽에는 일하기가 너무 좋대요.
왜?
세차를 너무 자주 해줘갖고.
딴 데 세차를 안 한대?
아니 그 강남하고 강동 쪽은 잘 안 하는데요.
세차를 안 하는 것 같아.
버스를 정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그거 저거 사고 어?
네, 우린 저기서 세차한다 소리 없죠?
거기 무슨 세차를 아니, 그러니까 이거 우리 다른 일들은 우리들이 들어가지도 못하겠네.
예? 어디가?
아, 여기 이렇게 쓰자.
아, 다 오늘 다 할 거야.
우리 거도?
그럼 다
낮이고 밤이고 할 거예요, 형.
오늘 다 한다니까.
오늘 하루 종일 할 거예요.
아니, 있어 지금 6mm 뭐.
너 그거 뭐 하냐, 근데?
나
응. 어? 뭐? 어?
자료.
어?
자, 어떻게
유튜브 방송해?
아니, 그 자료.
깔끔해졌나요? 이렇게 세차를 하고 난 뒤에 물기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아, 내 차도 이제 해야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 그러면은 물기 자국으로 외관 상태가 많이 지저분해질 수 있습니다.
진짜.
특히 유리는 꼭 물기 제거를 해줘야 합니다. 세차한 차가 빠꾸를 하는데요. 그 뒤를 차가 들어가야 합니다.
아, 시간은 충분하긴 한가.
이제 제 차가 들어가야 될 차례입니다. 시원하게 빼고 강내 볼게요. 한 방에 못 들어가서 뒤로 갔다 다시 앞으로 들어갑니다. 월요일 3일부터 꽃샘추위가 온다고 하니, 강추위가 온다고 하니 서울시에서 공문을 내렸나 봅니다. 눈도 오고 해서 차량도 지저분하니 세차를 하라고. 일주일 동안은 세차장에 갈 수가 없을 겁니다. 너무 추워서. 전면에는 브러쉬로 밀어줘야 됩니다. 전면에는 세차 브러쉬가 닿지 않습니다.
얼른 하고 들어가야 되지. 안 그러면 세차 브러쉬가 앞문을 막아버릴 수도 있어요. 지금 후미까지 갔거든요. 조금 있으면은 앞쪽으로 서서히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빨랑 들어가야 됩니다.
진석아, 밥 먹어라. 밥 먹어, 밥. 아, 그래? 양을 조금 줄이면 되지. 국수 후룩 후룩.
웬만큼 세차가 되었으니 이제 뒤로 해볼게요.
아, 주말에는 세차를 하지 않는데 주말에 세차를 합니다. 왜냐? 다음 주에 온도가 10몇 도씩 쫙 떨어지니까.
이거는 승용차에서 나는 소리고요. 버스에서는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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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이렇게만 소리가 난답니다.
아, 저기 완전 깨끗해졌네.
지금부터 물기 청소 깨끗이 해볼게요. 회사 동생에게 카메라를 맡기고, 자, 뒷바퀴도 한 방에 쫙 들어가고요. 깨끗하게 물기를 제거를 합니다.
한번 좀 들어주라. 나 열심히 닦는 모습.
자, 잘
아, 지금 녹화되고 있는데, 형?
그렇지.
부탁한다.
내가 금방 눌렀어.
아, 형이 그 물기 제거를 열심히 하고 있는 모습을 찍으면 되는 거예요.
영차, 영차. 예.
그렇지, 그렇지.
예.
어렵지는 않습니다.
이게 하지 않으면은 이게 약품을 좀 쓰는 것 같아.
하지만
예, 물때가 보입니다.
꼼꼼하게 할 필요까지도 없습니다.
물기를 제대로 안 닦아내면 그 손님의
물기만 닦아주면 됩니다.
시야에 이런 지저분한 물때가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지만 전면 유리,
그렇지, 그렇지.
그 자기 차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물기를 깔끔하게 제거합니다.
운전석 유리는 깨끗하게 꼼꼼하게 닦아야 합니다.
아, 준서, 너 진짜 뭐 촬영 감독에 뭐 소질 좀 있는 것 같아.
그렇게 해야 제 마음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아, 예, 형 얼굴도 나와야 돼요?
어? 아니, 나도 내가 그런지 뭐
뒤쪽은
예.
굳이 내 얼굴 못생긴 얼굴 뭐 나올 필요 있나
아,
다시
뭐.
예.
물기가 떨어져서 조금씩 지저분해지기도 하거든요.
그렇다고 얘가 나오. <laughs>
이렇게 before after를,
야, 그래도 Before after.
아, 이 뒷유리도 뒤에 이제 어떤 차가 서 있나를 잘 보려면, 예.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물기가 쫙 있지만은
자, 그럼 쭉
예.
이
보세요.
자체 제작한 이 와이퍼로
와이퍼, 예, 회사용 와이퍼.
싹 이렇게, 야, 싹 싹 싹 싹, 쫙, 싹, 싹. 오늘 서울 시내버스 중에서 주말에 오늘 이렇게 세차하는 데가 우리 회사밖에 없을 것 같아.
아마 그럴 것 같습니다. 예, 예.
그지? 맞아.
근데 이게 세차 비용이 나온다면서요? 세차 한 번 할 때 한 대당 5,000원씩 받는다는데요?
세차. 아, 우리가 지불하는 게 아니고?
내는 거죠. 아니, 받는 거죠. 세차했다고 하면서 지원금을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뭐 이거.
그러니까 세차를 꾸준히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 이유가 그런 것이죠. 예.
아, 또 지원금도, 지원금을 따라서 차가 깨끗하면은.
예, 지원금. 예. 마음도 깨끗해지고, 예.
맞아. 타는 승객들도 기분 좋고.
예, 맞습니다.
또 창밖 너머로 보이는 view가 또 이렇게 또 깔끔해야.
맞아. 그렇지, 그렇지.
예.
자, 그리고
야, 네가 이거 뭐 해놓은 거야 도대체?
예.
나도 찍어줘. 야, 나도 찍어줘.
형 한번 찍어드려요.
아, 예. <laughs> 이거 세차 편집하는 거예요. 편집해서 올릴 거래요.
어디다 올려?
아니, 이제 유튜버기 때문에 유튜브.
너 유튜브 하는 거야? 너 그럼 잡아간다.
아니,
뭘 잘라? 너무 유튜브들 다 잡아가지고야. 야, 저 채널을 가르쳐줘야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지.
아, 이건 개인적으로 편집해서 올리는 거라. 이제 버스탈까말까 하잖아요. 아세요? 저는 구독자인데.
아, 그래?
예.
야, 씨, 저거 아까 저 사고 난 거 너라고 소문나갖고 식당에서.
예? 저 아니에요. 저 26호가 갑자기 급발진해갖고 자기 먼저 들어가려다
아니, 그러니까 너라.
문 살짝 열렸는데 이만큼 빨리게 그 하나.
그렇게 된 거예요. 순서가 다 여기 6628 줄 서 있는데 나중에 들어와서는 갑자기 막 갑자기 급발진해서 먼저 끼다가 그렇게 된 거예요.
야, 동작 빨라.
그렇지, 하다가.
예.
아유, 잘 끼니까
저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 근데 왜 그렇게 소문이 났죠?
아, 이게 너라고 아까 식당에서 막 그러더라. 그래서 얘 또 씨. <laughs> 그렇게 나와보니까 너가 아니야.
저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사고와는 관련이 없습니다. 예.
어떤 사고가?
저거 올라탄 거.
야, 근데 어떻게 올라탄 거야? 어디로 올라탄 거야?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저기 세차하려고 줄 서 있는 차가 한 3대쯤 되거든요.
응.
근데 저는 제일 왼쪽에 있었고 여기 바깥에서 기다리다가 어쨌든 오른쪽 세 번째에 들어갔어요. 근데 각도가 좀 애매하단 말이에요, 들어가려면. 근데 한 번에 억지로 갈라다 보니까 저 밟고 올라선 거죠. 저기 굵은 파이프 있잖아요. 오른쪽에, 오른쪽 파이프.
아까 전부 깨졌습니다.
예.
욕은 욕대로 먹고.
근데 그런 이상한 소문을 누가 낸 거예요? 저라고.
아니, 아까 식당에서 그랬어. 너라고. 그래. 어디요? 어? 야,
누가 소문 냈어요? 누가 이상한 그런.
아니, 난 그거 모르고 나 다음에 들어간 차가 그런 것 같더라고.
예. 예. 아, 그러니까 순서가 형님 다음에 저잖아요.
그래서
근데 갑자기 26호가 급발진해갖고 먼저 들어가다 그렇게 됐다니까요.
아, 그런 거야?
예.
그래서 난 얘인 줄 알았어. 내 뒤에서 그래가지고.
한탕 갔다 오니까 차가 다 얼룩졌네.